자, 인사합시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부동산 개발, 관리, 마케팅론 이렇게 세 개 파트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개간마예요. 개발, 관리, 마케팅. 개발에서는 한두 문제 정도 나올 수가 있고, 관리도 한두 문제 나올 수 있고, 마케팅은 항상 한 문제. 그래서 개간마 합쳐서 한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내용들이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그 우리 해끝기 기출문제 풀이를 하시고 나면 거의 만점도 기대해야 할 수 있을 만큼 좀 쉬운 파트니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부동산 개발, 우리가 택지 개발을 좀 공부할 건데, 택지 개발을 정부가 하는 경우가 있고요, 민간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택지 개발을 정부가 하면 공영개발이라 그래요. 공공택지개발, 주로 공영개발. 민간이 하면 민간개발이라고 합니다. 근데 공영개발은 이제 주로 공적 주체, 국가, 지자체, 공사 등이 하는 개발로서 대부분 수용 방식입니다. 협의 매수가 원칙이지만 협의가 잘 안 되면 수용을 해요. 그러면 정부 주도의 수용 방식의 장점이 뭐야? 그러면 계획 환수 값싸게, 상당히 계획적이고요. 개발이익 환수가 가능하고요. 값싸게 공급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더 중요합니다. 땅을 사야 되기 때문에 매입비 부담이 들고요. 그 다음에 보상 과정에서 충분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민원 발생의 우려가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와의 갈등 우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단점이에요. 민원 발생. 그리고 아무래도 주변 지역의 지가 상승, 투기 가능성이 있죠. 특히 공영 개발했을 때 수용 방식의 단점은요, 매입비 부담과 민원의 우려가 생긴다. 사건 보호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다. 꼭 좀 기억을 하시고요. 민간 개발은 민간이 하는 개발인데 토지 소유자 혼자 하면 자체 개발이라 그래요. 토지 소유자가 토지에 대고 개발업자가 개발을 대신해주면 지주공동과 토지신탁이 됩니다. 여러 법인이 개발사업에 참여하는 형태를 대규모 개발사업이죠. 컨소시엄 구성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지주공동사업과 토지신탁 방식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냐면 토지 소유자는 토지를 대고 개발업자는 개발 사업을 대행해주는 형태입니다. 근데 두 개의 가장 큰 본질적인 차이점은요, 소유권 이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토지 소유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되면 지주공동사업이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소유권 이전이 되어버립니다. 중요합니다. 소유권 이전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신탁회사 명의로, 그러니까 개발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되면 토지 신탁 방식이 됩니다. 개발사업의 종류 네 가지를 다 기억하셔도 좋지만 제 생각에는 딱 네 가지만 공부하셔도 돼요. 지주공동사업 중에서 공사비 대물 변제, 등가교환 방식과 같은 표현입니다. 분양금 공사비 지급과 사업 위탁해도 되고 사업 수탁해도 되거든요. 요 세 가지 방식과 그리고 토지신탁입니다. 그래서 공부하셔야 될 내용은 한 번 더.
공사비 대물 변제, 분양금 공사비 지급, 사업 위탁, 수탁, 그리고 토지신탁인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토지신탁이에요. 그래서 저랑 지금부터 토지신탁에 대해서 심도 깊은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해요. 토지신탁은 중요합니다. 정리를 보조칠판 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옛날 옛날에 토지 소유자가 살았어요. 토지 소유자의 평생 소원, 얘 평생 소원은 건물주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세 가지 문제점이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는 땅만 가지고 있지 개발 자금이 없는 거예요. 자금 부족. 두 번째는 개발의 노하우가 없습니다. 개발을 한 번도 안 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개발하는 게 좋은지도 잘 모르고. 세 번째는 이제 분양 임대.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아먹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한 번도 팔아먹어 본 적이 또는 임대를 맞춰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달려가는 곳이 신탁회사를 달려갑니다. 신탁회사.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것을 토지신탁이라고 하고 배우시는 겁니다. 자, 그럼 토지신탁은 목적이 무슨 목적이냐면 개발 목적이기 때문에 얘를 개발신탁이라고 하기도 해요. 개발신탁. 그냥 합쳐서 토지개발신탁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근데 신탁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토지 신탁하는 순간 소유권이 신탁회사로 이전됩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를 위탁자라고 해요. 위탁자. 신탁회사는 받을 숫자 써서 위탁을 받았다 그래서 수탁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탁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서 체결되는 계약이냐면 위탁자와 수탁자 사이에서 체결되는 계약입니다. 그러면 일단 이 토지 소유권이 신탁 기간 동안에는요, 신탁회사 명의로 넘어와 버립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신탁은 신탁 기간 중 소유권이 신탁회사로 넘어간다. 수탁자한테로 넘어온다. 그러면 위탁자는 불안할까? 거의 불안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수익증권을 줍니다. 그러면 위탁자가 수익자가 됩니다. 그 대부분의 토지 신탁은 위탁자 자신이 수익자가 되지만 이 수익자는요, 제3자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제3자 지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항상 신탁 계약이 누구한테 체결됩니까? 그럼 누구끼리 체결됩니까? 그랬을 때는 위탁자와 수탁자 간에 체결되는 계약이지 수익자와 수탁자 간에 체결되는 계약, 수수의 체결 아닙니다. 위수의 체결입니다. 위탁자가 수탁자하고 체결하는 계약이 신탁 계약이다. 그러면 수익은 나중에 누가 다 먹습니까? 나중에 할 건데 그때는 수익자가 다 먹습니다라고 해야 되고요. 수탁자는 대부분 위탁자 자신이 수익자가 되겠지만 제3자를 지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자와 위탁자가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얘 명의로 제일 먼저 달려가는 곳이 건설회사를 달려갑니다. 시공사. 시공사를 달려가서 공사 발주를 넣습니다. 발주를 넣으면 건물 짓고 있겠죠. 금융기관을 찾아가서 중요합니다. 자금을 차입해 오는데 이 자금이 누구 명의로 차입이 되냐면 신탁회사 명의로 차입되는 겁니다. 신탁회사 명의로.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돈 빌리려고 할 때는 그렇게 은행의 문턱이 높았었는데 신탁회사는 은행이랑 단골입니다. 단골. 그래서 <laughs> 자금을 쉽게 차입합니다. 신탁회사 명의로. 그런 다음에 이제 공사 대금을 지급하면 이제 완성된 건축물을 넘겨받을 수가 있게 되겠죠. 건축물 인도받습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얘 명의로, 신탁회사 명의로 분양 임대까지 맞춥니다. 그래서 매수자를 찾거나 임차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신탁계약 체결할 때 나는 팔아주세요 하는 분양형 토지신탁이 있고요. 임대만 맞춰주세요 하는 임대형 토지신탁이 있고요. 섞을 수도 있어요. 일정 공간은 분양하시고 일정 기간은 임대하시고. 그래서 얘 명의로 분양 임대 사업까지 합니다. 분양 임대를 하게 되면 당연히 분양 수익금이나 임대료 수익금이 생기겠죠. 그죠? 그 수익으로 일단은 은행에다가 원리금 상환을 합니다. 원리금 상환. 돈 빌렸으니까 갚아야 되겠지. 그리고 수익자한테 다 준다가 제일 중요합니다. 신탁기간이 종료되면요, 수익자한테 신탁에서 발생된 수익, 신탁에서 발생된 지분, 신탁에서 발생된 소유권을요, 수익자가 다 가져간다. 이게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신탁회사는 뭘 먹냐면 수수료 먹어요. 수수료. 그래서 신탁에서는 절대로 어떤 표현이 뜨면 안 되냐면 그 신탁에서 발생된 수익, 지분, 소유권이라고 해야 되겠네. 소유권을 공유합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X가 됩니다. 공유하는 게 아니라 1인이 다 가져갑니다. 누구 1인이 다 가져가냐면 수익자 1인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다 가져가고 신탁에서는 수수료 먹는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신탁에서 제일 중요한 거 두 개. 신탁기간 중 자금 차입, 공사 진행, 그 다음에 분양 임대사업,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신탁회사 명의로, 즉 수탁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진다. 여기 첫 번째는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신탁기간이 종료되었을 때 수익자하고 신탁회사가 거기서 발생한 수익, 지분, 소유권을 사이좋게 정답게 나눠 가진다가 아니고 수익자가 다 갖고 가고 신탁에서는 수수료 먹습니다. 근데 방금 배우신 게 토지신탁인데 여러분들 신탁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토지신탁이 있고, 우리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신탁금융이라고 있어요. 신탁금융. 신탁금융은 뭐냐면 담보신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공통점과 차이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소유권이 이전돼요. 신탁기간 중에. 둘 다 소유권. 그럼 둘 다 수익증권 받아요. 이까지는 똑같은데 그 이후에 개발하는 게 목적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요거는 토지신탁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이 대출이 목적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는 신탁금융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신탁금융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신탁금융 담보신탁은 뭐냐면 신탁회사한테 소유권 이전하고 수익증권 받아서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는 겁니다. 이게 신탁금융 담보신탁이고, 신탁회사에게 신탁을 하고 수익증권 받고 토지 소유자 안 나타나고 신탁회사 명의로 공사발주, 신탁회사 명의로 자금차입, 신탁회사 명의로 분양임대, 이렇게 개발사업이 목적인 게 토지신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되고요, 수익증권 받고요, 대출 받아요. 그러면 신탁금융 담보신탁이고요. 소유권 이전, 그 다음에 수익증권, 그 다음에 개발이 목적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토지신탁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하셨죠? 예, 정리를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소개드린 토지신탁과 완전히 유사한 방식이 있습니다. 완전히 유사한 방식 중에서 사업수탁 방식이라고 있습니다. 사업수탁. 뭐 시험에 나올 때는 사업수탁이라고 나오기도 하고요. 사업위탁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같은 표현입니다. 사업수탁 또는 위탁입니다. 방금 했던 신탁과 똑같아요. 자, 토지 소유자가 토지되고 개발자가 개발을 하고 개발사업의 전반을 개발업자가 다 대행해주고 사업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토지 소유자는 싹 다 줍니다. 분양 임대사업까지 개발사업자가 다 대행해주고 토지 소유자 싹 다 주고 개발자는 수수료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을 얘는 수익자 1인이 가져가고요. 얘는 수익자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사업수탁에서는요. 수익자가 아니고 토지 소유자가 다 가져가고요. 개발자 또는 신탁회사는 수수료 먹는다. 개발해주는 놈은 수수료 먹는다. 이건 똑같아요. 근데 둘의 본질적인 차이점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져서 신탁회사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자금 조달도 되고 하면 이건 토지신탁이고요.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토지 소유자 명의로 사업 진행이 되고 토지 소유자 명의로 자금 조달도 되고 하면 이거는 사업 수탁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탁으로 끝나는 놈들은요, 전부 다 수수료 주고받아요. 전부 다 수수료 주고받지 절대로 공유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공유하는 방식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익귀속의 주체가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 사람. 수익자 또는 토지 소유자. 근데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졌다. 명의가 신탁회사 명의다. 그럼 토지신탁이고요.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전히 토지 소유자 명의다. 그러면 이거는 사업수탁, 사업위탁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 공사비 대물변제 방식이라는 게 있고, 대물변제를 법률 명칭이고요. 등가교환 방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등가교환.
그리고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이라는 게 있어요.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 이거는 느낌이 조금 왔을 수도 있는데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대요. 개발자가 개발을 해요. 개발한 다음에 공유를 합니다. 나눠 가집니다. 근데 나눠 가지는 대상이 완성된 부동산입니다. 또는 부동산 관련 지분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대물변제, 등가교환 방식입니다. 등가교환은 물건으로 나눠 갖는 방식이에요. 근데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은 분양 수익으로 나눠 갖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돈으로 나눠 갖는 방식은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이고요. 물건으로, 부동산으로 나눠 갖는 방식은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이 아닌 공사비 대물변제 등가교환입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절대로 수수료 주고받는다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수수료 주고받을 필요가 없어요. 나눠 가지면 되니까. 나눠 가지는 대상이 부동산 지분이면 대물변제, 분양 수익이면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해했는지 못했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이 좀 있거든요. 일단 1, 2, 3, 4 제목 한번 확인해 보죠. 토지 신탁 있었고 사업 위탁 있었습니다. 위탁하셔도 되고 뭐 수탁하셔도 돼요. 그 다음 공사비 대물변제 방식이 있습니다. 대물변제, 등가교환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등가교환. 마지막으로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이라고 있습니다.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 Who am I? 나는 누구인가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시죠. 나는 누구냐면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댔어요. 개발자가 개발을 합니다. 그리고 완성된 부동산이나 지분을 공유합니다. 그러면 3번입니다. 대물변제, 등가교환입니다. 토지 소유자 토지를 댔고 개발자가 개발을 했어요. 공유하긴 하는데 분양 수익으로 나눠 가집니다. 그러면 4번입니다. 4번. 이 두 가지 방식에서는요, 수수료 주고받는 방식이 아닙니다. 공유하면 되니까. 이번에는 자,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댔습니다. 개발자가 개발을 합니다. 심지어 분양 임대 사업까지 다 대행을 합니다. 그런데 토지 소유자나 수익자 혼자 다 먹어요. 다 먹고 개발자는 수수료 주고받거든요. 그러니까 수수료 주고받지 공유하는 방식이 아니거든요. 이익을 한 사람이 가져가는 형태거든요. 근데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은 채 토지 소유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됐대요. 그러면 그때는 2번입니다. 사업위탁 수탁입니다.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진 채 개발하는 놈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토지 신탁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 둘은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졌는지 이루어지지 않았는지로 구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탁으로 끝나면 수수료, 탁이 아니면 수수료 없습니다. 그래서 암기할 때는 탁은 수수료, 탁은 수수료, 안탁은 안 수수료, 이렇게 해결하시는 겁니다. 탁으로 끝나는 놈들은 무조건 수수료 주고받고요. 탁으로 끝나지 않는 놈들은 수수료 주고받는 방식이 아닙니다. 탁 수수료, 안탁 안 수수료, 탁 수수료, 안탁 안 수수료, 이렇게 개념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탁, 수수료, 안탁, 안 수수료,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놓고 한번 정리를 하면, 자, 일로 오세요. 공사비 대물 변제, 등가교환 방식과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은요, 수수료 주고받는 방식이 아니라 토지 소유자와 개발업자가 정답게 공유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공유 대상이 완성된 부동산 아니면 부동산 관련 지분일 때는 대물변제 등가교환이고요. 분양 수익으로 나눠 갖는 방식은 분양금 공사비 지급형입니다. 여기서는 수수료 주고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업위탁, 수탁 방식과 토지 신탁 방식은 일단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업이 끝나면 절대로 공유하지 않습니다. 공유하지 않고 한 놈이 다 가져갑니다. 개발자는 뭘 먹는데? 수수료 먹어요. 누가 한 놈이 가져가는데? 신탁에서는 수익자가 다 가져가고요. 사업수탁에서는 토지 소유자가 다 가져갑니다. 근데 결정적인 차이점은 이거예요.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중요합니다. 토지 소유자 명의, 자금 조달도 토지 소유자 명의면 사업 위탁, 수탁 방식이고요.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져서 신탁회사 명의, 신탁회사 명의로 자금 조달, 그러면 이거는 토지 신탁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토지 신탁 방식하고 신탁금융, 담보 신탁이 있다 그랬죠. 둘의 공통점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둘 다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둘 다 수익증권을 받아요. 여기도 하나 써놓으세요. 여기도 수익증권 받습니다. 근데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다음이 개발사업이 목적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토지신탁이고요. 이 다음에 대출이 목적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신탁금융, 담보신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되고 수익증권 받는 건 똑같은데 그 다음에 대출이요? 그러면 신탁금융입니다. 금융, 이거는 담보신탁이고요. 소유권 이전, 수익증권, 개발 목적입니다. 그러면 토지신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맨날 토지신탁 그 주변 언저리에서 문제가 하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토지신탁 정리 깔끔하게 해두셔야 되고, 이번에는 <clears throat> 또 시험이 맨날 나옵니다. 민간 투자 사업 방식이라고 있습니다. 민간 투자 사업 방식. 들어가기 전에 우리 즐거운 영어 공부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Hi. How are you? Fine, thank you 해야지. And you? 이렇게. I'm fine. 출발합니다. 자, B O O L T 이런 단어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B는 build, 짓는 겁니다. build, 짓는 것.
O는 own입니다. Own. 소유하다. O는 operate. Operate. 이거는 운영하다. L은 리스. 이거는 임대, 임차. T는 transfer. 여기서 transfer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양도 이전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build는 짓는 거. 짓다. Own은 소유하다. Operate는 운영하다. 리스는 임차로 많이 나옵니다. 뭐 물론 임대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임차, 임대. Transfer는 이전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민간 자본 사업 유치, 민자 유치를 얘기하는 건데 주로 어떤 것에 대한 얘기냐면 사회 간접 자본 시설입니다. 그래서 일단 B, O, O, L, T가 나왔을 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Build는 짓는 거고요. Own은 소유, operate는 운영, 리스는 임차, 임대, transfer는 이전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갑니다. 자, 민간 자본 유치 사업입니다. 주로 어떤 시설에 대한? SOC. SOC는 이제 Social Overhead Capital이라고 해서 사회 간접 자본을 얘기하는 겁니다. Social, 그때 직역하면 돼요. Social Overhead Capital 이렇게 해서 사회 간접 자본, 뭐 예컨대 학교, 도서관, 뭐 아니면 기숙사, 뭐 도로, 터널, 철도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회 간접 자본 시설이 되겠지. 사회 간접 자본 시설의 소유권은 누가 가져가는 게 맞냐면 정부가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일단 민간이 지었어요. Build. 그 다음에 민간이 소유 운영을 합니다. 소유 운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20, 30년 소유 운영해먹고 소유권을 정부한테 넘겨버립니다. 그게 BOT 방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건 여기서 build는요, 착공까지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착공은 안 되고 준공까지 가야 됩니다. 준공. 그래서 시험에서는 그냥 짓다 나오면 좋은데 착공 나오면 틀려요. 준공까지 가야 됩니다. 민간이 짓고 민간이 소유 운영하고 마지막에 소유권을 넘기는 건 BOT 방식이고요. 민간이 짓고 임대해먹고 넘깁니다. 그럼 BLT 방식이라 그래요. 그리고 사회 간접 자본시설의 성격이 약한 건 민간이 짓고 민간이 소유하고 민간이 끝까지 운영까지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과정이 없으면 BOO 방식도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방식 끝까지. 민간이 짓고, 중요합니다. 소유권 넘겼습니다. 다시 민간이 짓고 소유권 넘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 BTO와 BTL을 소개해 드릴 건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BTO와 BTL은요, 민간이 짓고 준공하고 소유권 이전하고까지는 똑같아요. 하나 더 있습니다. 운영권. 운영권이 어디서도 나오고 어디서도 나오냐면 BTO에서도 나오고 BTL에서도 나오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면 BTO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에 이 운영권을 또 임차해서 사용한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BTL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BTO와 BTL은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짓고 소유권 이전하고 운영권 받는 것까지는 똑같이 나온다니까. 근데 임차 없이 끝나면 BTL, 임차 이씨 끝나면 BTL이 됩니다. 임차 없이 끝나면 BTO, 임차 이씨 끝나면 BTL이 되는 겁니다. 구분하는 요령이 하나 더 있습니다. BTO 방식은 주로 교통시설입니다. 교통시설. 그래서 뭐 도로, 터널, 철도 이런 것들은 주로 BTO를 쓰고요. BTL은 학교, 기숙사, 군인아파트, 도서관 등의 이 교육문화복지시설이라고 합니다. 교육문화복지시설. 조금 더 쉽게 정리를 하려 그러면요, 건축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주로 건물이 아니라 시설들이면 도로, 터널, 철도 같은 애들이는 BTO 방식이고요. 건축물에 해당되는 것들은 전부 다 BTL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BTO와 BTL은 열심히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영어 단어 순서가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동그라미 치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정리를 해보면 BTO 방식, BTL 방식 똑같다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짓고 똑같잖아 봐. 소유권 이전 똑같다니까. 운영권 똑같다니까. 근데 얘는 운영권하고 끝나버렸고요. 얘는 운영권을 임차한다. 이게 나온다니까. 완전히 똑같다가 마지막 임차 이씨 끝나면 BTL이고요. 임차 없이 끝나면 BTO가 됩니다. 빠르게 구분하시는 방법, 교통시설 요런 애들은 BTO고요. 교육문화 복지시설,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BTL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번과 4번은 좀 쉽습니다. 자, 보시면 짓고 얘는 임대해먹고 소유권 이전하는 건 BLT 방식이고요. 얘는 소유 운영하다가 own operate를 한꺼번에 하고, 그 다음에 왜 그래? 죄송합니다. 짓고 소유 운영하다가 마지막에 이전해버리는, 귀속시켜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BOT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짓고 소유 운영하다가 넘겼으면 BOT, 짓고 임대해먹고 넘겼으면 BLT. BO 방식은 짓고 소유 운영하고 끝까지 소유권 귀속시켰다, 이전시켰다는 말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소유권이 남아있다. 그러면 이건 BOO 방식이 되는 겁니다. 사회간접자본시설의 민자유치사업의 BOT, BTO, BLT, BTL, 그리고 BOO 방식 기억을 하시고, 특히 1번, 2번 중요합니다. BTO와 BTL은 짓고 소유권 이전하고 운영권 받은 건 똑같은데 임차 이씨 끝나면 BTL, 임차 없이 끝나면 BTO 기억하시는 거고, 교통은 BTO, 교육문화복지시설은 BTL, 시설에 해당이 되면 BTO, 건축물에 해당이 되면 BTL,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35회 때 나왔던 문제 하나만 풀어보고 마무리할까요? 35회 때 이런 문제 나왔습니다. 간단하죠.
1번은 됐고 2번부터 갑니다. 자, 부동산 개발에는 뭐가 포함됩니까? 공부하지 마시고 개발에는 요 시공 파트가 제외된다. 요것만 있으면 돼요. 개시 제외. 3번. 민간 투자 사업에 있어서 민간 사업자가 자금을 조달해서 시설을 건설하고, 이제 건설이 뜨면 B 하는 거야. 일정 기간 소유 운영을 한 다음에 own operate 한꺼번에 하고 소유권을 마지막에 이전했다. 그럼 T가 되는 겁니다. 그게 BOT 방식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단어 순서대로. 자, 부동산 개발을 신개발과 재개발로 분류할 때 정비 법령상 재건축 사업, 재건축 사업은 넓은 의미에서 광의의 재개발 방식에 속합니다. 무슨 신개발 방식은 어떤 거 있습니까? 환지 같은 게 신개발입니다. 환지 같은 게 신개발이고, 정비사업은 재개발로 봅니다. 정비사업은 재개발로 봅니다. 정비사업의 종류는 몇 개 있습니까? 그러면 3개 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축사업 모두 다 넓은 의미에서 재개발로 봅니다. 5번에 부동산 개발 방식 중 사업 위탁 방식과 탁 두 개입니다. 사업 위탁 방식과 토지 신탁 방식의 공통점은 토지 소유자가 개발 사업에 전문성 있는 제3자에게 토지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이다. 아, 절단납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공통점이 아니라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차이점. 왜냐하면 신탁은 소유권이 이전되지만 사업위탁 방식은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위탁 방식은 명의자가 토지 소유자 명의이지만 신탁에서는 명의자가 신탁회사 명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 차이점이지 공통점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맨날 요거 가지고 문제를 냅니다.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소유권 이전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업위탁, 수탁은 소유권 이전이 안 돼서 명의가 토지 소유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되지만 신탁은 소유권 이전이 돼서 신탁회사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는 특징이 있다. 이거는 차이점으로 보시는 겁니다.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31번 테마는 이제 <clears throat> 부동산 관리하는 테마거든요. 부동산 관리. 관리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뭐 부동산 관리에 세 가지 영역이 있거든요. 시설 관리, 자산 관리, 재산 관리. 요거 세 개 구분하고, 자가 관리하고 위탁 관리의 장단점 좀 판단하고, 그다음에 유일한 계산 문제가 그 매장용 부동산의 비율임대차 있거든요. 그거 계산 한번 해보시면 부동산 관리는 아주 가볍게 끝이 납니다. 관리는 조금 끊었다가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해요. 이렇게 개발, 관리, 마케팅 파트는 내용이 간단간단하기 때문에 강의 시간도 상당히 짧고 바로 해설 끝판왕 기출문제 가셔가지고요. 부동산 개발론 제가 2개 촬영한 거 있거든요. 그거 가셔가지고 기출문제 빨리 풀고 나면 네다섯 개가 갑자기 여러분들 점수를 한 사람은 10점이에요. 4개니까 네다섯 개가 갑자기 점수 올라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개발, 관리, 마케팅에서 점수 향상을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 부동산 관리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